삼육삼님 고맙습니다.
여보, 여기 내 칫솔 못 봤어?
어디 있겠죠? 잘 찾아봐요.
와, 노돌리 개새끼, 아니, 노돌리, <laughs> 노돌리, 돌리.
오, 어메이징, 어메이징.
아니, 아니, <laughs> 돌리 개새끼인데. <laughs> 왜 노돌리 개새끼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와, 제이의 전첩 시민이. 아니, 둘리 개새끼라고 해야 되는데, 노돌리 개새끼. <laughs> 야! 이게, 봐봐, 여러분. 이게 바로 뇌를 거치지 않는 입이 이렇게 위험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.
개소리 집어쳐!
아, 수출하지 마. <laughs> 내가 자수해야겠어. 개새끼들아. 자수할 거야. 기다려. 돌, 돌리 형! 저 지금 방송 중인데, 저 자수할 게 있, 있어서 전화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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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 게 있어서?
자수할 게 있어서.
하지마.
제가 클립이 가기 전에 자수부터 하려고 <laughs> 전화했어요.
하지마.
예.
아, 어, 왜 가요, 근데?
<laughs> 아니, 제가 둘리 영상을 받았어요.
왜 가?
둘리 클립을 받았어요. 근데 솔직히 둘리, 둘리, 둘리 알죠?
뭘 받았고? 어. 어, 그래. 어, 어, 어.
그 둘리, 둘리가 솔직히 개새끼잖아요.
어, 어, 어.
그래서 내가 둘, 둘리 개새끼 해야 되는데 <laughs>
어.
말이 <laughs> 자, 말이 아니 말이 잘못 나와서.
어. 그래서 너 어디 산다고?
<laughs> 형, 형,
니네 그 꼼짝하겠어?
야, 그래서 너 어디, 어디 산다 그랬냐, 너는 그래서?
형, 형 살려주세요.
어, 아니야, 아니. 어, 알겠으니까, 너 어디 사냐고, 너 지금. 너 이사 아직 안 갔지? 너 이사 아,
형! 야, 아니에요, 형, 형 제가 미국 살아, 미국 살아요.
어.
<laughs> 그, 예.
미국 산다고? 네가 무슨 꽈주름이야?
<laughs>
샌프란시스코 냄새도 못 맡다는, 못, 못, 못 맡다는 사람이 지금, 어? 근처도 안 가본 사람이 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, 지금.
그, 그 플로리다 동에 살거든요. 플로리다 동.
뭐라고? 거기 또 어디 동네야, 생전 듣지도 못한 동네네, 거기.
<laughs> 어, 사랑하고 형, 그 헤어 에센스 다시 보내드릴게요.
예.
<laughs> 죄송하다는 의미로.
아, 꺼지세요, 제발. 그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지금 약간 그거 애매한 상황이거든요, 그거 지금. 아니, 저희 집에 지금 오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손님 접대용으로도 못 써요, 그거 지금. 네? 아시겠죠?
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줍시다.
뭐라고요?
죄송, <laughs> 죄송합니다.
저기요.
<laughs>
엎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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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싸우냐고, 지금. 네. 저는 안 했어요. 일단 굉장히 기분 좋게 나 삼겹살 먹었을 때. 지금 약간 꿀꿀하게 먹게 생겼어, 지금. 어. 아무튼 오늘 일은 제가 한번, 에, 머리 각인을 시켜놓을 거예요.
예, 나중에 클립으로 직접 받아보시, <laughs> 클립, 네, 클립이 갈 겁니다.
에, 에, 머리 각인 시켜놓을게요, 이거.
예.
Very next evening.
심심님 감사합니다.
어디 있겠죠? 잘 찾아봐요.
와, 노돌리 개새끼, 아니, 노돌리. <laughs>